무더위에 야외 노마스크족들이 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선뜻 마스크를 벗지 못하는 분들도 있죠. 어느새 내 얼굴을 뒤덮은 여드름, 어쩌면 지금이 치료를 시작할 시기입니다.
네, 일반 여드름과 달리 이것은 피지 분비가 많아서 생긴 것이 아니고 통기가 안 돼서 생기는 것입니다. 따라서 보통 여드름이 생기는 뺨 부위보다는 턱 라인이나 입가에 많이 생기는 것이 특징입니다.
옷차림이 가벼워지면 신경 쓰이는 곳이 많죠. 피지선이 발달한 등과 가슴은 여드름이 잘 생기는 부위입니다.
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여름에 보면은 습기가 많고 기온이 높을 때 곰팡이가 많이 생기죠. 따라서 등과 가슴도 마찬가지입니다. 습기를 없애주고 건조하게 해주고 그리고 그 부분에 열기를 제거해주면은 냉팩을 해주면은 좋아집니다.
여드름 관리에는 화장품이나 세안제 선택도 중요합니다. 늘 쓰던 제품에 여드름 유발 물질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.
네, 마스크 때문에 생기는 여드름은 세안을 뽀득뽀득 해주면 더 나빠집니다. 따라서 세안을 할 때는 가볍게 하셔야 되고요. 여드름이 안 나기 위해서는 메이크업을 꼭 해야 될 때 선크림이나 비비, 쿠션보다는 리퀴드 파운데이션을 추천합니다.
여드름은 원인이나 종류, 피부 특성에 따라 다른 치료가 필요합니다. 특히 치료 후에 재발하거나 흉터가 생기지 않도록 신중하게 접근해야겠죠.
네, 여드름 흉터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. 붉은 것이 싫으신 분은 브이빔이라는 홍조 레이저를 사용하시면 되고요. 얼굴에 흉터가 뽕뽕 패인 것이 싫으신 분은 알에프라는 고주파 치료를 하시면 좋아집니다.